까봅시다. 상자를 까봅시다. 존나 힘들었다 돌아시. 근데 데카 3 남기고 깼네. 아씨. 중요한 건 오늘 좋은 거 줄지 안 줄지. 뭐 일단 계속 나왔고. 리레 4렙, 리레 4렙, 리레 4렙 나와서 좋겠다. 자, 깨상에서 리레 4렙, 상급에서 리레 4렙, 1급에서 리레 4렙. 그럴 리 없겠지만. 아, 근데 얘 너무 안 나오잖아. 루시도 가야 되는데. 계단 4개 나왔네. 자, 상급 기대 볼만하다. 상급. 야, 상급 그냥 가자. 취소 한번 해주고. 지금이다. 오, 장비, 장비, 장비. 잠깐만. S? 아씨. 오! 레벨 또 S 나왔네. 아씨. 계산부터 가자. 계산. 계산은 무조건 반지니까. 아, 크라이시스 떴네. 오늘도 날이 아니네. 날이 아니네. 반지다, 반지다. 살. Weapon L, weapon L, weapon L. 제발, 제발 사래, 제발 사래, 제발 사래. 아, 와, 역시. 아, 2레벨이야, 2레벨이야. 아.